안녕하세요, 비누국장 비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왜 10월 카드 계급표는 완성이 되지 않나요? 라고 저한테 문의를 정말 많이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안 한 게 아니라, 제가 요즘 <laughs> 게임을 많이 못해서. <laughs> 하지만 그래서 오늘 좀 색다른 카드 계급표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바로 터치다운 카드 계급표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요즘에는 인게임보다는 약간 이런 부가적인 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랭게임도 요즘 잘 안 하시는 것 같고 터치다운 모드라든지 아니면 이벤트 정도만 좀 즐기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제가 특별히 터치다운 카드 계급표로 꾸려봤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킹갓 엠퍼러는 지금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셔도 진짜 인정하는 부분일 겁니다. 진짜 애지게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왜냐? 지금 여기 보면은 킹갓 엠퍼러에는 기존에 있었던 프린세스 통나무 그런 거는 전부 다 싹 다 사라지고 지금 이 4장의 카드가 정말 그야말로 킹갓 엠퍼러 카드입니다. 그래서 특히 얼음마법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이제 방어만 한다, 자꾸 방어만 한다 그러면은 그냥 상황 봐가지고 호그라이더 던지면서 얼음마법 딱 하면은 그냥 게임 끝나요. 이 얼음마법이 호그라이더, 배틀램, 그리고 프린스 등등등 오로지 돌진만 하는 유닛에 진짜 상성이 최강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얼음마법 나오면은 거의 못 막으시더라고요. 이게 터치다운 모드 같은 경우에는 타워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얼음마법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진짜 얼음마법은 나오면은 바로 선택해야 되는 카드예요. 터치다운 모드에서. 자, 라바하운드는 여러분 터지는 순간 라바펍이 터치다운 라인으로 확 넘어가 버리는 그런 광경이 자주 연출되거든요. 스파키는 지금 상향된 이후로 번개 마법에도 한 방에 안 죽어, 로켓에도 한 방에 안 죽어, 일렉트로 마우스만 딱 끊어주면은 엘릭서 여럿 씹어 먹을걸요? 터치다운 모드에서 킹갓 엠퍼러 카드는 정말 이 4장의 카드가 그야말로 킹갓 엠퍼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인정하는 부분이죠, 여러분? 동의? 부감. 그리고 귀족 등급 카드 중에서는 이렇게 뭐 보시면 어느 정도 수공을 하실 수 있는 카드들이 좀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뭐 배틀램 같은 경우에도 기습 배틀램이라든지 그런 거 쓰면 되게 좋고, 얼음 마법사의 방어 진짜 끝장나게 잘해주고, 프린세스도 마찬가지로 잘해주는데, 이 고블린이랑 미니언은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터치다운 많이 해보시면은 이거 왜 이겼지 하면은 고블린이 터치다운을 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 두 개의 카드가 의외의 복병으로 터치다운에서 승리를 많이 가져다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차피 이 카드 계급표라는 게 그냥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는 하지만서도 실질적으로 제가 여러 가지 게임을 돌렸을 때 이 고블린에 의해서 혹은 해골 한 마리가 아 하고 가서 승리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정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동의?
보감. 킹갓 엠퍼러 그리고 귀족 등급을 봤을 때 이 터치다운 모드에서는 범위 공격을 하는 카드가 정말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좋아요. 다중 공격을 하는 카드가 대부분 이제 귀족 반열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트 고블린이 진짜 최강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볼 거는 카드가 정말 빠르거나 그리고 범위 공격을 하거나 빠른 공격이 가능하거나, 예, 요런 이 세 가지가 터치다운 모드에서는 정말 상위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평민 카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한 카드들이 많아요. 예, 베이비 드래곤도 범위 공격을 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많이 강력하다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하고, 터치다운 모드에서는 저런 바바리안 카드나 그런 게 피통이 조금 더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좀 밸런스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범위 공격에 이제 진짜 킹갓 엠퍼러라고 얘기할 수 있는 볼러랑 도끼맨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서 일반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오로지 길을 따라서 카드들이 오는데 지금 터치다운 모드 같은 경우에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분산해서 유닛을 놓으면 생각보다 볼러랑 저 도끼맨이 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우리의 노예 등급은 진짜 여러분 노예 등급을 보시면 조금 깜짝 놀랄 거예요. 노예 등급은 기존 아레나에서 항상 귀족 반열에 들었던 카드들인데 여러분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공개를 해볼게요. 자, 노예 등급 카드로는 바로 이 세 가지 카드입니다. 이 세 개의 카드가 노예 등급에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세 가지 카드는 약간 기습적인 카드인데 생각보다 터치다운 모드에서는 기습이라는 게 먹히지가 않아요. 중간까지밖에 못 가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세 가지 카드가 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 세 가지 카드가 할 수 있는 건 오로지 시간 벌기용밖에 없어요. 그냥 어쩔 수 없는 방어 카드로만 쓰이는 카드라서 진짜 노예예요. 야, 진짜 어떻게 너네 여기서 이런 대접을 받냐. 진짜 이 카드들이 아레나에서 이런 대접을 받는 카드들이 아닌데. <laughs> 오늘 좀 약간 색다른 카드 계급표인 터치다운 카드 계급표 여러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역시 오늘 모락실 카페에 이미 제가 업로드를 해놨으니까 여러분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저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죠. 이상 비누구!